마태복음 4장 15절 이하에 보니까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쳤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사실은 이사야서 9장에 기록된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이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 이방의 갈릴리, 이것은요, 이 유대 땅에서 가장 변방지대, 시골 촌구석이에요. 그러니까 그 유대 땅에서 가장 빈촌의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그들에게 먼저 빛이 비친 거예요. 그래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쳤도다. 여기 흑암이 뭘 말합니까? 흑암. 이 흑암은 영생의 생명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큰 빛을 보았다는 것은, 이 큰 빛은 뭘 말하냐? 사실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이게 큰 빛은 뭘 말하냐면요, 하나님 말씀이란 빛이 비춰오면요, 사망 흑암에 앉은 자, 응? 사망의 땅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치면요, 그들은 흑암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생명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이 바로 빛입니다. 그 빛이 비춰야 모든 걸 알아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빛이 비치면 내가 죄인됨을 압니다. 하나님 말씀 빛이 비치면 이 하나님 말씀이 진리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말씀을 받을 만한 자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래서 이 빛이 딱 비치는 것을 느끼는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회개가 뭔지 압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물론 지금 십자가 달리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철저하게 예수님의 사역은 우리를 위한 속죄 사역이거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면 누구나 천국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지금 전하는 겁니다. 그들이 처한 여건이 흑암에 앉은 백성, 큰 빛을 보았다. 갈릴리 해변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 던진 걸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물 던지는 그들을 보시면서 나를 따라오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사건이 마태복음에는 간단히 기록됐지만은 누가복음에 보니까 밤새도록 그들이 빈배 그물 던졌지만 고기 잡지 못하고 돌아왔을 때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깊은 데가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이게 말씀에 의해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들이 그물이 찢을 만큼 많이 잡혔고 자기 배와 바로 옆에 있던 야고보와 요한의 배까지 채웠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베드로를 부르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그러니까 베드로 따라가고 야고보도 따라가고 그 다음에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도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불렀는데 배와 아버지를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사실은요, 내가 예수 믿는 가치를 알면요, 내 삶을 버리고 갑니다. 세상 가치보다 이 하늘의 가치, 땅의 가치보다 하늘의 가치를 아는 자는요, 그게 빛이 들어오는 겁니다. 빛이 딱 들어오면요, 빛이. 그래서 우리가 그 요한복음 1장 14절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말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것은요, 은혜와 진리로 충만시키는 겁니다. 이 은혜는 뭡니까? 내가 회개하면 내 삶을 새롭게 만드시는 거예요. 내 삶을 회개하면, 예수를 영접하면 나는 그 예수님의 공로로 아무 대가 없이 구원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구원의 은혜 받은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사냐? 진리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은 진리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또 요한 이런 제자들에게요, 그들이 베드로가 뭐라 했습니까? 고기가 많이 잡히자 그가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하기를요, 나는 죄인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그랬거든요.
자기 죄인임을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죄인임을 알아야 됩니다. 뭐 어떤 죄인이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몰랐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몰랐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발견하는 순간에 내가 죄인임을 아는 순간입니다. 그 죄인임을 아는 순간에 이제 나는 내가 살아왔던 인생길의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내가 이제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은혜 받고 진리로 충만한 겁니다. 은혜와 진리. 은혜는 내가 지은 죄가 아무리 많아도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내 죄사함 받고 나는 새 사람이 되었어. 그 다음에는 과거에 지었던 그 죄는 다시 짓지 않고 이제는 진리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겁니다. 오늘 낮 시간에 요한 1, 3서 4절에 보니까 내 형제가 진리 안에 사는 것보다 더 기쁨이 없다. 진리 안에 사는 자는요, 앞으로 영광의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광의 삶이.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요, 풀 같은 인생, 꽃 같은 인생이 시절이 이 땅에 잠깐 끝나면요, 우리 앞에 영원한 영광이냐, 영원한 비탄과 영원한 형벌에 처하느냐, 둘 가운데 하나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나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 장차 우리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우리는요, 상속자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나라의 후계자입니다. 어떤 후계자냐? 예수님과 꼭 같은 후계자라는 겁니다. 상속자. 이 땅에서 우리가 받는 모든 고난은 뭐 살아가면서 받는 고난이 아니고요, 죄와 허물과 더러움 속에 살던 나의 삶, 그것을 벗겨내는 겁니다. 죄 가운데 사는 내 육이 죄에서 벗어나는 그것이 고난이에요. 우리 육은 죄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 육을 따라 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은 뭐냐? 이 육이 안 따라줍니다. 주의 뜻대로 살려 하는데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합니다. 내 정과 욕심으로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현재 고난, 뭐 산에서 먹고 사는 게 힘들고 뭐 몸이 아파서 힘들고 이게 아니에요. 주의 뜻대로 사는 고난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고난이요, 기도하는 고난이요, 전도하는 고난이요, 주님에서 내 삶을 희생하는 고난이요, 내가 하고 싶은 건 하지 않는 고난이요, 어? 하기 싫지만 해야 될 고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거예요.
자, 요 로마서 8장 11절에서 이제 그 뒤에 넘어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이 선이 뭡니까? 완벽한 선이 뭡니까? 영생이에요. 이 땅에 그 어떤 선도요, 영생만큼의 선이 없습니다. 우리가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해서 영생의 삶을 향해 가게 하는 겁니다. 29절 보니까 하나님 미리 아신 자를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게 미리 정하셨으니, 미리 아신 자, 이 땅에 많은 사람이 태어났지만 너는 내 자녀, 너는 내 자녀, 이렇게 하나님 미리 아시고, 그 다음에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한. 우리는 아무나 하늘나라 못 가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 옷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지 않습니까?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에 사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29절 하나님 미리 아신 자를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영화롭게 하셨다. 미리 정하신 그들 부르시고 때가 되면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 부르죠. 그 다음에 부르신 그들 의롭다 한다. 이 의롭다함을 사는 것이 고난이에요. 우리는 죄악된 것들을 벗어야 됩니다. 죄악된 습관을 벗어야 됩니다. 내가 삶의 주인 되어 있음을 벗어야 됩니다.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럼 마침내 우리가 이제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되기 때문에 마침내 영화롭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로마서 8장 17절 18절 다시 한번 볼까요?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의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나 생각하되 현재 고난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이런데 그 다음 구절 보니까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 이 땅의 모든 생명체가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아들들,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 자기의 뜻이 아니요 우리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이 피조물들이요, 허무한데 굴복하는 거요. 허무한 인생들에게 지금 그들이 이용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자연의 모든 생명체가. 근데 하나님이 그래도 굴복하라는 겁니다. 피조물 보고 그 바라는 것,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란 데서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지 않은 건요, 썩어지는 인생의 종로라고 사는 거예요.
이 피조물은 다 썩어질 존재 아닙니까? 우린 영광의 자유를 얻을 자입니다. 이 피조물도 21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의 자유를 이루는 것이다. 이방지사 썩어짐 인생들에게 종노릇하고 싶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이 피조물들도 영광의 자유 이루고 싶다는 겁니다. 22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 겪고 있는 걸 우리가 아느니라. 피조물이 우리 때문에 지금 고통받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담 때문에 땅을 저주했습니다. 노아 시대 때요, 이 땅은 잘못이 없는데 하나님이 땅을 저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이 사는 땅. 사람은요, 사람이 저주를 받으면요, 환경이 저주를 받아요. 우리는 환경을 바꿔달라 하지 말고요, 내가 바뀌어야 됩니다. 내 주위 환경이요, 나를 위하여, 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통받고 있는 거예요. 왜 코로나가 옵니까? 왜 코로나가 옵니까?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코로나가 창결하는 겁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조물들이요, 지금 이 세상도요, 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듭니까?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 겪고 있는 걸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에 성령을 기다린다. 성령의 이거 처음 익은 열매가 누굽니까? 예수 믿는 자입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요, 부활의 영광으로 일으켰다고 로마서 1장 4절에 기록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직은 신분적으로는 양자지만요, 그 영광에 아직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탄식하면서 그 영광이 들어갈 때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빌립보서 3장 21절 보니까 우리 낮은 몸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의 형체처럼 변하는 건 변하는 거. 자, 24절 보니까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걸 누가 바라리요? 여러분, 조금 보는 것을 의지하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건 만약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며 참으로 기다릴지라. 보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보이는 것은 환경이지만요, 보지 못한 것은 말씀이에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여러분, 성령은 우리 연약함을 도우는데 어떻게 도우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지금 뭘 기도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환경이 기도합니다. 아니요, 환경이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 환경에 살아가는 나 때문에 환경이 지금 문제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뭡니까? 내가 회개하면 환경이 바뀝니다. 내가 회개하면 환경이 새로워집니다. 응? 알겠습니까?
여러분 학개서 보십시오. 너희가 세상에 대해서 빨랐고 나에 대해서 빠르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불어버렸다. 그러나 너희들이 믿음을 새롭게 하는 순간부터 이제부터 곡식의 열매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열매가. 예. 심어놨지만은요, 뭐 10말 나올 때 한 말밖에 안 나와. 헛수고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이제부터 내가 복을 주겠다 했습니다. 말 학개서 읽어보십시오. 2장에 이제부터 복을 주겠다. 너희들이 새로워지면 환경을 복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요, 복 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 내가 세상의 썩어짐의 자리에, 썩어짐의 가치에 나도 모르게 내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회개해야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물질 세계는요, 영의 세계를 위한 최소한입니다. 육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게 썩어짐의 종노릇이에요. 이와 같이 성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우리에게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이 우리를 기도 도와줘. 너 그런 기도하지 마. 너 기도하지 마. 여러분 예레미야서 보면요, 시드기야 왕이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보고 지금 우리 바벨론이 공격이 오는데 당신이 기도해주면 우리가 이 공격에서부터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는데 기도하라니까. 기도해도 소용이 없대. 왜? 하나님이 안 들으신다는 거예요. 시드기야가 회개하라는 겁니다. 지금 우상 섬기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잘못하는 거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 없는데 무슨 기도입니까? 지금 하나님 보실 때 악을 행하고 있는데 무슨 기도 응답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요, 이런 생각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었잖아요. 왜 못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에게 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걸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을 주셨는데 다른 걸 뭐 못 주겠습니까? 아들이 만물의 주인이신데 왜 못 주느냐? 썩어짐의 종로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이요, 저 믿음의 삶을 위한 방편이 될 때에요, 하나님은 방편을 주셔요. 근데 목적이 될 땐 주시 않아요. 세상이 목적이 된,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이 세상이 목적이에요. 아니요. 우리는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요, 지금 당장 보이지 않지만은 이 믿음의 길, 즉 거룩한 고난, 이 길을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죄 짓는 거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히브리 10장 4절 보니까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영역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우리가 다시 타락한 삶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려고, 지난날의 그 삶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려고 했는데, 다시 만약에 타락한 삶을 산다면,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삶입니다. 산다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한다는 겁니다. 자, 7절에 보니까 땅이 그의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그렇죠? 땅이요, 비가 흡수해가지고 다 그게 밭 가는 자에게 열매를 주면요, 그게 하나님께 복된 거 아니겠어요? 근데 8절에 보니까 만일 가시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가지고요, 진리로 살면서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가야 하는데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겁니다. 세상의 악과 더러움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다. 지옥. 기독교인들이요, 오늘 그곳이 살면 안 돼요. 하나님 정말 두려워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정말 좋은 것은요, 밭 가는 자가 농사해서 거둬들인 그런 땅의 복이 아니라요, 이 구원함, 영원한 영광이 들어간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썩어짐의 종노람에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겠습니까? 썩어짐의 종노하겠습니까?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은요, 내 날이 아니고 주님의 날입니다. 안식일은 우리가 창조를 감사하고 또 출애굽의 구속을 감사하는 유대인들의 절기라면, 우리는요, 주일은 예수님이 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 안식 후 첫날 부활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창조의 하나님만 감사하는 안식일이 아니고요, 영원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구원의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날 어떻게 보내셨어요? 여러분, 육을 따라 보냈습니까? 그러면 안 돼요. 이제 그렇게 살지 마세요. 여러분, 썩어짐에 종노하지 마세요. 여러분이요, 믿음으로 살면요, 주님이 여러분이 해주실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시를 만난 지 만사 형통하리라. 우리는 앞으로 바라볼 그 영광, 현재 고난은, 이 고난이 어떤 고난입니까? 육으로 살지 않고 영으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말씀으로 사는 이 고난이에요. 주의 뜻대로 사는 고난이에요. 이 거룩한 고난 있으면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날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제물로 내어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이제 우리는요, 주님이 열어놓으신 이 발자취를 따라서 가며 이 길이 흔들림이 없고 이 한 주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